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앵글입니다. 네, 유튜브에 또 공지사항으로 찾아뵙게 됐네요. 제가 지금 컴퓨터를 한 대만 쓰고 있거든요. 원래 두 대를 썼는데, 게임용, 송출용 두 대를 썼는데 지금 한 대만 쓰고 있어요. 뭐 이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고, 어쨌든 토요일 날에 다시 컴퓨터 투컴 세팅을 맞추거든요. 그래서 그거 공지를 하려고 이렇게 유튜브에 또 공지사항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. 컴퓨터 한 대를 쓰게 되면서 컴퓨터로 게임을 하는 경우에 녹화가 잘 안 되고 있거든요. 녹화가 처음엔 잘 되다가 나중에 되면은 계속 오디오 싱크가 밀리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. 뭐 플레이스테이션으로 게임을 하면은 어차피 상관없는데, 어쨌든 그래서 게임 영상이 잘 안 올라가고 있는 거고, 뭐 토요일 날에 다시 컴퓨터 두 대를 조립하니까, 그리고 그 토요일 날에 트위치에 휴대폰으로 방송을 켜려고 해요. 원래 유튜브로 켜려고 했는데 지금 유튜브가 휴대폰 방송이 안 되더라고요. 네, 막혔어요. 왜 막힌지 모르겠어요. 뭐 구독자 1000명 이상이 돼야 되나봐요. 뭐 그거 공지해드리려고 이렇게 또 짤막하게 말을 합니다. 네, 토요일 날 5월 25일 날 토요일 날 정확한 시간대는 아직 제가 안 정했는데, 뭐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다시면은 네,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따로 정해가지고. 어쨌든 오늘 공지사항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